왔어. 왔습니다. 스피너베이트 왔습니다. 어, 큽니다. 아, 뭐 <laughs> 생각보다는 안 크네요. 사십 좀 넘는 애가 spinnerbait에 왔습니다. 어, double willow spinnerbait에 트레일러로 디젤 minnow를 달았고요. 입질이 아주 시원합니다. 두둥 두둥 아주 좋습니다. 고기가, 고기가 잡혔었나 보네. 살림망을 이렇게 내려놨네. 왔다! 왔다! 사이즈 있어. <laughs> 꼬리가 한 삼십팔 되겠네. 근데 얘가 배가 홀쭉하네. 알라, 알라 안 나보다. 예, 왔습니다.
어, 이걸 싱커로 넣어야 되나?
여기 나무가 있네. 바닥에 뭐 있어요? 여기 보니까, 어, 왔다.
빠름, 빠르면 올라가네.
왔다.
나무 사이에 있었네. 나무 사이에서 스피너베이트 물고 나왔습니다. 상관없죠? 줄 타고 와서 그렇지. <laughs> 건드렸는데. 어, 확실히 나무 앞에는 스피너베이트 오는구나. 때려 넣으니까 오잖아. 이렇게 반, 반응하는 애가 여기도 물속, 아, 물속에 있던 애가 얘인가? 이 나무인가?
얼굴에 막 막히고,
원래 그래요.
아까도 걸리고,
신경을 계속 써야지.
이게 쭈겨.
음, 원래 그래요.
호미처럼 아주.
스프레이 있는 거를 그때그때 빼줘야 내가 속을 안 썩이지.
열심히 너무 좋다.
그래도 여긴 그나마 나은 거예요. 이 정도면. 여기 뭐 걸리는 게 없나? 나무 같은 게 있으면 골치 아픈데. crankbait를 한번 써볼까 했는데, 어, 왔네.
바로 앞에서 음, 따라와가지고.
스피너베이트 잘 무네요. 이 spinnerbait가 이게 지금 더블 윌로우도 아니고 진한 색인데, 진한 색인데 잘 무네. 으쌰. 아, 요 안쪽에 아, 삼십짜리 바뀌었네요. 삼십짜리입니다.